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이십이 타경 사천사백육십구 서울특별시 관악구 봉천동 사십구 번지 사십오 호 토지면적 사십구 점 구일 평, 건물면적 백삼 점 사이 평, 제시외 삼십육 점 칠오 평 다가구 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십칠억 구천칠백이십삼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십일억 오천이십삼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관악구 봉천동 중앙시장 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다세대주택 등 공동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. 본건 북동측으로 노폭 약 삼 미터 내외의 막다른 도로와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본건 인근의 대중교통수단인 시내버스 및 마을버스 정류장과 지하철 이 호선 서울대 입구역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무난합니다. 본건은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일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다가구 주택으로서 외벽은 외장 석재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, 옥내 소화전 설비, 화재 탐지 설비, 난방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지하 일 층, 지상 일 층은 용도가 사무실로 되어 있으나 현황은 주거용으로 이용 중이며 사 층 열두 평 패널이 주거로 표기되어 있는 등 일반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음과 제시외 건물 포함 일괄 매각임을 참고 바랍니다. 본건의 최저 매각 금액은 십일억 오천이십삼만 원이나 임대보증금 십육억 삼천오백만 원, 월세 백이만 원임을 입찰금액 책정 시 참고 바랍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활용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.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